여러분 안녕하세요. 동네방네 아나운서 황선아입니다. 요즘 부쩍 날씨가 많이 따뜻해지신 거 느끼시나요? 날씨뿐만 아니라 울창한 나무들도 색색깔의 꽃들도 너무 예쁜 요즘인데요. 요즘 산책하기 좋은 곳을 검색하면 꼭 등장한다는 오패산 오동근린공원, 이름도 너무 예쁜 꽃샘길 소식 전해드릴까 합니다. 꽃샘길은 서울의 여름 녹음길 219선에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곳은 바로 번2동 김영산 씨가 조성한 길이라고 합니다. 김영산 씨는 지난 2월 26일 청와대에서 열린 제8기 국민추천포상 수여식에서 국무총리 표창을 수상하기도 했는데요. 김영산 씨는 오동근린공원이 시설이 갖추어지기도 전부터 인근 뒷산의 가전제품, 가구, 음식물, 막 쓰레기 더미로 덮여있는 이 터를요, 25년째 가꾸어 오면서 놀랍게 아름답게 변신시킨 장본인입니다. 그 당시 누가 시키지도 않았고요. 아무런 대가도 없이 남이 알아주지도 않았던 일을 하루도 빠지지 않고 나와서 혼자 무거운 돌을 옮기고 자갈로 된 이 척박한 땅을 메꾸고 꽃을 심는 등 폐허된 땅에 새 생명을 불어넣어줬습니다. 무엇보다 자신의 형편도 어려우면서 자비를 들여가면서 이 현재의 아름다운 꽃길을 조성했다고 하네요. 이날 수여식에서는 문재인 대통령이 참석해서 수상자들과 직접 악수를 하면서 격려의 메시지도 전했는데요. 수상을 한 김영산님은 부족한 제가 이런 상을 받게 돼서 송구스럽습니다. 꽃을 가꾸다가 지역 주민들과 마찰도 많았지만 예쁜 꽃 앞에서 가족과 함께 사진을 찍으면서 행복해하는 주민들을 보면 보람을 느껴서 이 일을 멈출 수가 없었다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우리는요, 아름다운 곳을 보면 눈과 귀 그리고 마음까지 참 기분 좋아지잖아요. 하지만 그 아름다운 것이 어떻게 탄생했는지, 어떻게 지켜왔는지는 참 관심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주위에 이런 김영산님처럼 자신보다 남을 위해서 아름다운 환경을 조성하려고 애쓰시는 분들을 보면 우리의 감사함을 꼭 표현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겠다고 생각해 봤습니다.
오늘 저는 꽃샘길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저는 여러분들의 꽃길도 함께하고 싶은 동네방네 아나운서 황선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